아, 여기는 마석 모란공원 민주열사 묘역입니다. 눈이 많이 내렸고 밤사이에 안개가 또 이렇게 소나무 잎 위로 내려앉아 얼어붙었습니다. 열사묘역들이 하얀 눈에 덮여 있습니다. 빛나는 길 이정미 동지여 평안히 가소서. 평노동자의 묘비입니다. 오늘 열사묘역 정비 사업하는 날입니다. 조화나 플랜카드 오래된 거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사묘역마다 어, 올해 달력, 열사 달력을 새로 교체하고 있습니다. 열사들의 길이 기록된 열사 달력을 열사들의 이런 함에 작년급과 교체하고 있습니다. 장영구 열사묘역입니다. 고령 열사의 묘역입니다. 하늘 이제 푸르게 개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마석모란공원 열사묘역입니다.